음.
뭐 독버섯을 키우네?
네.
아, 요렇게 하면 뭐 잘 돼요, 이게?
버섯이 할 때 허브가 치료해 줄 수도 있고 괜찮아요, 생각보다.
생각보다 괜찮다, 버섯이. 그 버섯 먹어 성대모사 한번.
음. 바사마가.
<laughs> 근데 오늘은 계정 자랑을 오늘 좀 하려고 하는데 인사 한번 합시다, 인사. 우리 시청자들한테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빌형TV 빌클의 빌마스터라고 합니다.
빌마스 <laughs> 웃음폭탄이라고 계정이 있는데 레벨은 지금 35레벨.
반갑습니다. 네.
쿠키성은 8성이네요, 8성. 계정 요번 자랑하는 컨셉이 뭐예요? 뭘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?
제 컨셉은 물과 얼음 컨셉입니다.
아, 물과 얼음의 컨셉. 얘네들을 집들을 지금 물 위에 다 띄워놓은 거구나.
네, 맞아요, 맞아.
아, 물 위에 다 띄워놨는데 얘네 그러면 어떻게 이쪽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? 점프해서 들어가나? 밤에 술 먹다 많이 빠졌겠네 여기.
이 뭔 개소리!
위쪽에 보시면은 노움들이 제사를 아주 잘 치고 있습니다.
어. <laughs> 제사 지내는 거야?
아, 참. 이거 퓨어바닐라 나오라고 해놨는데 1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
퓨어 바닐라 나오라고. 퓨어 바닐라 나오라고 조각상을 해서 제사를 <laughs> 지내고 있는데 퓨어 바닐라 나오라고. 지금 이제 주력으로 키우는 쿠키는 뭐 독버섯을 키우네?
음. 네.
독버섯을 왜 키워, 독버섯을?
아, 버섯이 그 버섯에 맞는 덱을 좀 잘 찾아내갖고 키우려고 합니다.
아, 그래, 버섯에 맞는 덱을 찾아냈다고? 그러면 버섯하고 딸크, 앞에 라떼, 허브, 석류. 아, 요렇게 하면 뭐 잘 돼요, 이게?
그 석류가 그 공격력이랑 속도를 좀 올려줘갖고 버섯이 할 때 허브가 치료해줄 수도 있고 괜찮아요, 생각보다.
생각보다 괜찮다, 버섯이. 그러면 우리 저기 그 버섯 먹어 성대모사 한번.
음. 바사마가.
<laughs> 야, 이거 1200원 계정 이건 해자인데 이거 1200원은 하자.
저희 가족이 원래 무과금으로 이어지는 집안이라.
이건 너무 아까워. 이 쿠키 커터 12개고 1200원 이거는 아빠한테 얘기해서 한번 해달라 그러자.
아, 그러면은 이거 빌형님이
자, 요렇게 우리 웃음폭탄님의 계정 자랑이었습니다. 여기 뭐 특별하게 또 자랑할 거 있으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.
이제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따로 없고. 자, 요렇게 왕국 내 계정 자랑한 거의 컨셉은 일단 첫 번째, 내 계정은 물의 왕국이다. 그리고 두 번째, 퓨어 바닐라를 얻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 얄짤없다. 퓨어 바닐라 까딱 없다. 안 나온다. 아, 그리고 세 번째 스토리 덱으로는 독버섯, 버섯 먹어 독버섯 덱을 해주고 있다. 버섯 먹어 한 번 더.
화산마강.
<laughs> 자, 다들 아침 먹어요. 네, <laughs> 아침 먹고. 자, 오늘 웃음폭탄님의 계정 자랑 한번 봤습니다. 네, 잘 봤어요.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계정 자랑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. 대방어 횟감. 자, 쿠키성 역시 8성이고 전체적으로 야, 여기 시계탑 광장이 깔끔하네.
신경 써서 꾸몄죠.
아, 신경 써서 꾸민 거. 야, 뭐 잘 해놨네. 이쁜데? 자, 그러면 요 나라의 그 계정 자랑 한번. 어떤 자랑?
여기 맵 중에서 서있는 설탕 노움이 총 9마리가 숨겨져 있어요.
서 있는 설탕 노움이?
네, 제가 일일이 다 숨겨놨어요.
아, 숨겨놨다고? 그걸 찾아야 되는 거야?
네, 그냥 가만히 서있는 설탕 노움이 있습니다.
아, 서 있는 설탕 노움 요거.
네네네.
그냥 하나, 둘, 여기 두 마리 있고.
네.
여기 있다!
제가 한 마리는 기억이 안 납니다.
앞말이 기억이 안 나요. 아, 주인이 잃어버렸어요. <laughs> 주인이, 야, 설탕 노움
<laughs> 잃어버린 설탕 노움. 제 쿠키들 보시면은 레벨이 참 특이합니다.
레벨이 뭐가 특이해?
딱 보면은 대부분이 38, 28, 18로 구성되어 있어요.
<laughs> 38, 28, 다 28, 18. <laughs> 야, 애들 레벨이 전부 다 18, 18, 18이야. 아, 나 아, 이런 변태 같은 놈이야.
제가 다 맞춰놨죠.
<laughs> 애들,
<laughs> 아, 저 변태 아니에요.
야, 애들 레벨을 전부 다 18, 18, 18로 해놨어, 레벨을. 아, 뭐 이런 계정. <laughs> 아, 이런, 뭐, 괜히 기분 나쁜 계정인데, 이거? 레벨이.
다음에는 그러면 다른 걸로 바꿔오겠습니다.
아, 다음에는 레벨 전부 다 19금으로. 아레나 거의 안 하네.
저 아레나는 갖다 버린 지 오래됐습니다.
아레나, 아, 그래요. 케이크타워도 안 돌려?
네.
야, 심지어 케이크타워 한 번을 안 돌렸어?
거의 <laughs>
케이크타워 지금 처음 오프닝이야. <laughs> 야, 이제 오프닝이야.
안녕 오프닝?
케이크. 아, 또 자랑할 거.
아니 심지어 왜 케이크 또 자랑할 거예요. 쿠키성을 테마별로 즐길 수 있고 정리정돈 잘 된 그 쿠키.
정리정돈 잘 돼 있는. 네 방은 정리정돈 잘 돼 있어?
아니요, 개판이에요.
<laughs> 정리를 해보면 설탕 노움을 찾아라. 9개 설탕 노움을 찾아라가 자랑하고 싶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을 잃어버렸어요.
네. 네.
네, 설탕 노움 한 명.
잃어버렸죠.
그리고 케이크 타워는 이제 안 합니다. 케이크 타워 안 하고요. 그리고 조금 약간 쇼킹했던 게 이 쿠키들의 레벨이 좀 쇼킹했어요. 18, 18, 18, 18.
<laughs>
네. <laughs> 쿠키들 레벨을 18레벨로 <laughs> 다 맞춰놨어요. 아, 요 계정의 자랑은, 쿠키 레벨, 18레벨, 18 쿠키, 쿠키가 18, 18, 18 거리고 있다는 거. 그거. 아, 재밌습니다.
다음에 참가할 때는 더 신박한 레벨로 찾아오겠습니다.
네. 네, 다음에 참가할 땐 더 신박한 레벨로, 아주 재밌는 레벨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다고 약속하면서 오늘 대방어의 계정 자랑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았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아유.